혹시 조용하면서도 뛰어난 성능의 무선 마우스를 찾고 계신가요? 로지텍 무소음 무선 마우스는 소음을 최소화한 혁신적인 설계로 사무실이나 집에서 조용한 환경을 유지하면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클릭 소리 없이 부드럽고 정숙한 버튼은 업무 집중력을 높여주고 손에 딱 맞는 인체공학적 디자인은 오랜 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을 줄여줍니다. 무선 연결이 안정적이어서 선이 걸리거나 끊김 걱정 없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으며 휴대가 간편해 언제 어디서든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조용한 환경과 뛰어난 성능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로지텍 무소음 무선 마우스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